때는 19년도 11월달 나는 그 당시 전기기사를 취득한 후 본격적으로 취준을 하기 시작했다. 내 나이 28살. 나이가 적은 편도 아니고 그렇다고 많은 편도 아닌 그냥 저낭한 나이였다. 지방 4년제 전기과에 딱히 스펙도 없었다. 그런데 전기기사만으로 좀 좋은 데를 가고 싶은 마음이 컸다. 생각해보면 도둑놈 심보긴 하는데 당시 그랬다. 하지만 일자리가 없었습니다. 나의 목적은 어쨌든 간에 편한 일을 하면서 경력 2년 채우고 꿀 빠는 게 목표였다. 그래서 전기기사를 딴 것이다. 그래서 처음부터 시설관리를 목표로 정했다. 근데 막상 경쟁이 빡세고 일자리가 없었다. 그리고 코로나가 시작되기 직전이었다. 그러던 중 5성급 호텔에서 전기기사 뽑는다는 말을 듣고 설명회를 불이 나게 쫓아가서 면접을 봤다. 근데 거기서 요구하는 것은 엑셀 할 줄 아냐 모르냐. 전기기사 있는 건 좋은데 엑셀은 기본으로 할 줄 알아야 돼. 할 줄 몰라? 아, 네. 엑셀은 잘 못합니다. 면접관이 처음부터 시설관리하면 못 빠져나온다는 말도 했는데 나는 뭔가 좀 의구심이 들었다. 저게 무슨 소린가? 일이 너무 편해서 다른 일은 아무것도 못하게 된다는 소린가? 그래서 다시 생각을 해봤다. 시설관리를 하지 말까? 그냥 전기공사를 시작할까? 하고 말이다. 그리고 너 처음부터 시설관리하면 못 빠져나온다? 못 빠져나온다니 그게 무슨 소리지? 앉아서 곰곰이 한번 생각해봤다. 전기공사 쪽을 갈까? 시설관리를 갈까? 하지만 나 아버지가 판넬을 만드는 건축전기는 아니나 공장 내 PLC 판넬 설치 및 철거를 했기 때문에 거의 강제로 알바한 경험이 여러 번 있었다. 근데 그때 그 느낌은 지옥이었다. 결코 하고 싶지 않았다. 왠지 비슷할 것 같아서. 그래서 경력 인정 100%를 다시 한번 찾아보니 설계, 감리, 시공, 진단, 유지보수, 검침 등등이 있었다. 게다가 나의 누나가 건축 설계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누나가 하면 나도 뭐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다. 이것이 나의 가장 큰 실수였다. 경력 인정 100%, 설계, 감리, 시공, 진단, 유지보수, 검침. 뭐 별거 없겠지. 난 경력만 쌓고 튈 거니까.